안녕하세요. PinkLAB의 민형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R2R 강의하고 있어요. 네, 드디어 심화편 들어갔고요. 네, Gazebo Harmonic 이야기 하는 거죠. 저희는 원래 수업을 뭘 많이 하냐면 좀 긴 과정, 6개월이나 그 다음에 한 2개월 이런 식으로 긴 과정, 흔히들 부트캠프라고 많이 하시죠. 부트캠프를 많이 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 이제 뭐 저희가 어떤 수업을 하는지 간혹 제가 이제 이야기하기도 하고 저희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재직자분들께서 아, 우리도 OpenRMF 좀 수업해줘. 우리도 SLAM 내비게이션 실제 로봇에 붙이는 거 좀 수업해줘. 뭐 이런 요청, 문의 등이 이제 오시는데 참 대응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지난번에 이제 뭐 AI 역량 강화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요 수업은 또 정해진 사람들만 들을 수 있는 수업이어서 상시 개설하는 수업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비록 유료여도. 그래서 고민하다가 우연히 이제 판교에 있는 한컴 아카데미와 어떻게 협업을 지금 논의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빠르면 9월 첫째 주 정도부터 해서 상설로 한 3일 과정 정도로 저희가 한번 여러 주제로 뭐 로봇, ROS, 로봇, 네, ROS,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OpenRMF, LMM, 네, LMM, 에이전트, 네, 모방학습, 네, 아무튼 할 수 있는 저희가 하는 뭐 대부분의 주제를 가지고 3일 정도 수업으로 짧게 짧게 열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이런 대화를 또 흥겹게 하다 보면 막 혼자서 즐거워서 뭐 이런 거 해볼까 저런 거 해볼까 뭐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는데요. 또 슬픈 게 있어요. 이제 유료거든요. 물론 이제 큰 회사분들은, 대기업들은 이제 교육비가 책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책정돼 있는 교육비를 쓰시는 거니까 부담 없으실 수 있는데 또 다르게는 아, 괜찮을지 <laughs> 네, 그런 것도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아무튼 뭐 또 소식 기다려 주세요. 자, 이제 Gazebo 설치는 다 하셨고요. 와, Gazebo 설치는 이미 다 하셨다고 볼게요. 하지만 혹시 몰라서 요까지는 Gazebo 설치입니다. 요까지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예요. 아, 미안해요. 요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 줄은 Gazebo 설치고요. 추가로 요거 설치 나중을 위해서 하셔야 됩니다. 아, Jazzy, ROS, Gazebo, Gazebo와 ROS를 연결해주는 아이. 그 다음에 요것도 아마 수업 진도 저희 수업 영상을 그대로 따라오기만 하셨다면 저 아이도 설치가 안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 아이도 같이 설치를 해주세요.
이 화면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그죠? 여기 들어가면 여기 Gazebo Harmonic, Gazebo Harmonic에 install 들어가셔서 Ubuntu install 들어가시면 여기 나와 있는 고아입니다. 요 줄. 그리고 요것만 제가 추가한 거죠. ROS jazzy, ROS gg 발음을 하기가 어렵네요. ROS jazzy, ROS gg. 에이, 네. ROS랑 Gazebo 연결해주는 아이. 네, 그리고 ROS jazzy Joint State Publisher GUI까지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터미널에서 ggsim 하고 실행하면 실행이 잘 된다는 사실도 알려드렸었죠. 혹시 맥 user 중에서 Parallels를 이용해서 Ubuntu를 실행하시는 분들은 요거 넣어 주어야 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요건 이제 넘어갈게요. 자, 이제 spawn 해보러 가죠. 모델 spawn 하나 해볼게요. Mkdir 명령어로 ggws Gazebo workspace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Gazebo workspace로 가서 cd 명령으로 가서 코드 하나 추가할 겁니다. 그 코드는 어디 있느냐면 여러분들도 타이핑 일일이 하시면 힘드니까 GitHub PinkWink, PinkWink GitHub이라고 검색하셔서 for ROS2 study repository에 들어가셔서 R2R 심화편 Gazebo tutorials라는 폴더를 찾으셔서 building robot.sdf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해당 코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해당 코드의 부분을 물리 엔진을 설정하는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Physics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네, 여기에 이제 뭐 step size, 이제 시간으로 1ms, 그 다음에 real-time factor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정을 해 두었고요. 실시간과 같게 해달라고 가급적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SDF 문법을 따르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plugin을 몇 개 추가합니다. 이 plugin은 뭐냐면 요거, 예, 요거랑 요거랑 요거, 요 세 개를 추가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물리 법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리 법칙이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면 시뮬레이터가 일단은 중력 잘 해줘야 됩니다. 중력. 이건 뭐라고 말 안 해도 아시는 거잖아요. 예, 물체가 바닥으로 꺼지려고 하는 성질. 그리고 관성 배려되어야 됩니다. 물체를 던지거나 회전하거나 정지했을 때 그 운동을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 그리고 충돌. 어떤 두 물체가 부딪혔음이 감지가 되고 부딪힌 효과가 나야 되는 거죠. 공 두 개 갖고 여기서 공이 빵 하고 쳤으면 탁 맞고 얘는 일로 가고 얘는 일로 가고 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야 되는 거겠죠. 충돌. 그 다음에 그 화면들, 내가 지금 시뮬레이션 하고 있는 화면들이 잘 나와야 되겠죠. 그죠? 예.
시각적으로 표현돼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저가 코드로 혹은 뭐 여러 가지 마우스 drag and drop이든 이런 걸로 물체를 handling 할 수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서 세 개의 plugin을 먼저 불러오는 장면이 이 부분입니다. 불러오는 장면이. 지금 여러분들은 코드 해석을 보고 계신 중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드는 PinkWink GitHub에 for ROS2 Study에 R2R 심화편 Gazebo Tutorials 폴더에 building.robot.sdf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게 여기고요. 지금 현재 이 코드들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노력 중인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빛과 관련된 설정입니다. 빛과 관련된 설정이에요. 그래서 뭐 딱히 제가 여기서 뭐 언급할 건 많이 없습니다. 뭐 빛의 위치는 어디로, 광원이죠, 광원. 광원의 위치는 어디로 둘 거며, 빛의 성질은 어떻게 할 거며, 뭐 이런 것들인데 요건 조금 놔둬도 괜찮습니다. 예, 그대로 카피해서 쓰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ground plane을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공간, 어느 이런 공간에 이런 땅을 하나 만들겠다라는 거야. 땅을 하나 만들겠다. Plane, 땅을 하나 만들겠다입니다. 근데 충돌과 관성과 중력과 뭐 마찰과 이런 것들이 반영돼야 되는 것이 물리 엔진이라면 그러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땅도 물체와 충돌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 땅이 충돌이 없잖아요. 충돌이 없으면 여기 있는 물체가 밑으로 꺼져 버릴 거예요. 자유낙하로 윙 하고 떨어지겠죠. 그래서 땅에 대한 정의가 좀 필요하다. 일단 이름은 ground plane이라고 잡을 거고요. 자, 여기 링크 안에다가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해둔 거죠. 자, 링크를 펼쳐보면 충돌, collision과 비주얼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Collision은 지금은 어디를 하고 있는 거냐면 모델의 ground plane이란 이름의 링크라는 태그 안에 collision이라는 태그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우리가 평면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뭐죠? 좀 차원을 낮춰볼까요? 한 차원 낮춰서 직선을 볼게요. 직선의 수학적 정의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그죠? 방향이 있고요. 한 점이 있습니다. <laughs> Y equal x 볼까요? 예, 원점이 있죠. 원점. 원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방향 기울기 1이 있는 거죠. 1이. X축 방향으로 45도 각도 위로 쫙. 근데 얘가 우리가 연습장에 그릴 때는 편의상 이렇게 그리잖아요. 편의상 이거 y equal x입니다라고 그리는데 실제로 직선의 정의에서는 이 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한히 뻗어가는 거죠. 무한히. 그것처럼 평면으로 다시 가면 우리는 편의상 평면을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편의상. 그리고 시뮬레이터에서도 유저가 보는 화면이라는 게 있어야 되니까 저렇게 그릴 수 있죠. 하지만 이 평면이라는 건 경계가 없어요. 경계가 없는 겁니다. 그게 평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면을 정의를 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점, 이 평면에 지나가는 한 점을 알려주고요. 그리고 수직인 벡터 하나를 알려줍니다. 그걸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 때 법선 벡터라고 불렀어요. 이 아이죠. 법선 벡터입니다. 빵빵 제로, 그러니까 X축 제로, Y축 제로, Z축 1. 네, 심플하죠. 0,0,0을 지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평면 벡터 하나를 잡아주면 이제 평면이 정의가 되는 거죠. 그냥 땅입니다. 땅. 시뮬레이션에서 구현할. 그리고 비주얼 들어갔습니다. Visual 들어갔. Visual에는 geometry랑 material이란 태그가 존재를 하고 있네요. 사실 우리 이 태그라는 이야기는 R2R 응용편에서 launch 이야기할 때 XML 문법의 launch 이야기 했단 말이죠. 그때 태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태그란 정의가 열었으면 뭐라고요? 닫아라. <laughs> 네, 문법이 이렇다. 태그라는 문법은 열었으면 닫으라는 문법이다. 그래서 링크를 열었으면 닫아야 하는 거죠. 비주얼을 열었고 닫았고요. 그래서 그 안에는 geometry란 태그가 있고 material이란 태그가 있답니다. 이제 geometry를 가보면 geometry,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비주얼 태그의 geometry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여지는 겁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들을 정의하는 태그인데 그 눈에 보여지는 것들을 정의하는 태그에 기하학적으로 plane을 넣어둔 거예요. 들여쓰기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얘네들 두 줄은 이렇게 한 번 더 들여써야 되는데 여하튼 그래서 그 안에 plane을 넣어두었고 평면 하나를 보여줘라 한 거야. 평면 하나를 보여줘라. 근데 그 평면이 법선 벡터가 어떻게 돼 있고 보여주는 거니까 사이즈를 잡아둔 겁니다. 보여주는 거니까. 자, 그리고 material은 이런 걸 해놓은 거예요. 그림자 조명, 그다음에 밝기, 확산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표면에 대한 이야기. 제가 사실 빛을 잘 몰라요. 그래서 요건 그냥 놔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하려고 했으면 더 이상하니까 그냥 요런 속성들이다. 그리고 사실 저는 Gazebo에서 로봇을 시뮬레이션 하면서 빛까지 신경 쓴 적은 많이 <laughs> 많이 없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습니다. 그 다음 모델을 하나 더 열었어요. 지금 현재 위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겨우 ground plane 땅, 이제 땅 했고 땅 했고 이게 59번 줄이잖아요. 요 밑에 60번 줄, 61번 줄이 들어가면서 또 모델이 하나 나온 겁니다. 그 모델 이름이 Vehicle Blue 되겠습니다. Vehicle Blue. 네, 그리고 요거예요. Vehicle Blue의 전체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먼저 샤시 잡아 주었고요. 그 다음에 샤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직육면체, 네, 직육면체, 뭐지? 아, 직육면체. 그리고 left wheel, 예, left wheel, right wheel, right wheel, caster, 요 밑에 caster, 왜 ball caster, 요렇게 이제 구성을 해줄 거예요. 옆에서 보면 요렇게 생겼고요. 네. 뭐 대충 그려보면 예, 요렇게 바퀴 두 개 붙었고 여기 ball caster 붙어 있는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샤시예요. 요게 샤시, left wheel, right wheel, caster 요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샤시에 붙어 있는 left wheel은 여기 조인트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죠. 개념상. 그러니까 링크와 여기 링크예요. 링크와 요것도 링크예요. 링크 사이에는 조인트가 하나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회전을 하든 직선으로 움직이든 심지어 안 움직이든 조인트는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조인트의 형태를 revolute로 잡아두었습니다. Revolute. Revolute가 revolute가 회전도 의미하잖아요. 근데 revolution은 뭐죠? Revolution, 혁명, 혁명입니다. Revolution의 어원을 보면 revolutio, 회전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변화, 혁명도 있습니다. 아무튼 revolute라는 말은 회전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고 revolution이라는 말은 혁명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왠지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둥, 태양이 지구를 돈다는 둥, 이걸 가지고 싸우던 시대에는 이 회전이란 말이 어쩌면 혁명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아무튼 링크의 이야기 잠시 해볼게요. 링크라는 것은 어떤 걸 가져야 하냐면 크게 3대 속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비주얼, 그리고 material, collision이에요. 눈에 보이는 걸 담당하게 하고, 그다음에 충돌 영역을 정의를 해줘야 하고요. 그리고 관성도 함께 정의를 해 주어야 합니다. 이게 링크예요. 이게 링크예요. 그래서 링크라는 이 태그 안에 이제 정의가 시작되겠죠. 샤시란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제일 첫 번째로 주목해야 될 게 이 포즈라는 태그예요. 이 포즈라는 태그는 이 relative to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이 아이가 이 링크가 어느 링크를 어디를 기준으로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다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underbar 두 개로 모델, underbar 두 개 모델 요렇게 만약에 relative to를 잡아 주었다면 그 의미는 뭐냐면 그 의미는 여기 있죠. 최상위 원점이다. underbar 두 개 모델, 이게 최상위 원점이다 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샤시라는 링크는 이제 얘가 최상위 원점, 요거 모델 최상위 원점을 기준으로 어느 위치에 있다. X축 방향으로 0.5만큼, Z축 방향으로 0.4만큼 위치에 있다. 그리고 질량은 얼마고, 지금 inertial이에요. 질량은 얼마고, XYZ 질량, 그러니까 XX, IXX, IXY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뒀습니다. 여기 이제 inertia matrix라고 불러요. 그런데 저거 어떻게 계산하는 거지? 아니 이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laughs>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 거죠? 네, 보통 inertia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 그 물체가 어디를 중심으로 회전하는지를 가지고 관성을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복잡하기도 하고요. 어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뮬레이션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어렵게 접근하지 않아도 됩니다. 보통 동역학책 요즘은 그냥 인터넷 찾아보면 되겠죠. 글씨 왜 이런 거죠? 동역학책. 네, 동역학책 제일 마지막이나 처음 어딘가에 부록으로 <laughs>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체가 어디를 중심으로 회전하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여기 나와 있습니다. 관성들이. 저걸 그냥 쓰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비주얼 태그에서는 geometry 박스다. 그러니까 박스로 생겼어요. 가로 세로 높이 알려주면 되고요. 다음에 빛과 관련된 건 이런 속성을 가지게 할 것이다 라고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돌이죠. 예, 충돌 영역도 어차피 비주얼을 이렇게 잡아놨기 때문에 이 비주얼과 같게끔 충돌을 잡아두었습니다. 충돌을. 이제 left wheel link를 만들었고요. Left link는 샤시를 기준으로 해서 X축으로 마이너스 0.5만큼, Y축으로 0.6만큼, 그리고 X축 중심으로 90도 정도 회전되어 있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이게 뭐냐면 샤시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X 방향이라고 치고요. 여기 Y 방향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X 방향으로 마이너스 0.5, 그러니까 여기 이제 좌표 샤시의 원점이라고 치죠. 여기 샤시의 원점이면 마이너스 0.5만큼 뒤로 간 거예요. 그리고 Y축 방향으로 0.6만큼, Y축 방향으로 0.6만큼 온 거예요. 지금 화면상 이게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X축 중심으로, 그러니까 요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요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원이 X축이, 요 X축이 이 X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니까 요렇게 회전을 시켜야 됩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수직으로 붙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left wheel의 비주얼 부분에서 geometry는 그냥 똑같이 실린더로 잡았어요. 그리고 material 잡아줬고요. 실린더로 정의를 한 건 여기 실린더, 예, 실린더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에서 length를 줄여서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만든 거죠. 아이고, 이렇게 만든 거죠. 자, 그 다음에 collision 이렇게 잡아 주었고요. 실린더로. 그 다음에 right wheel도 샤시를 기준으로 잡는 겁니다. 그런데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X축, Y축. 네. 이번엔 어때요? 여기까지 와서, 그러니까 여기 원점일 때, X축의 원점일 때 마이너스 0.5까지 와서 아까 요걸 달았잖아요. Left wheel을. 근데 얘는 마이너스 0.6만큼 Y축으로 가야 되잖아요. Y축 이 방향이 플러스라고 제가 지금 잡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것이 마이너스 0.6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달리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visual에서는 geometry로 또 실린더를 잡아주었습니다. 왼쪽 오른쪽 바퀴는 같은 사이즈, 같은 크기여야겠죠. 됐어요. 자, 그리고 right wheel link의 마지막 부분 collision도 잡아 주었습니다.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caster frame도 만들어 두었어요. 이 caster frame은 그냥 샤시에 붙어 있는 프레임으로 그냥 정의를 해 두었고요. 포즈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잡아 두었습니다. 그리고 caster link는 그냥 대충 잡아준 거예요. 대충 잡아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visual도 sphere 9로 잡았고요. 그리고 collision도 역시 동일하게 9로 잡아주었습니다. 지금 태그 하나하나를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영상이 좀 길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요거는 이제 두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조인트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현재 우리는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